최근 약 1억 4천만 원에 팔린 이탈리아 작가 마우리치오 카텔란의 이 작품 제목은, 얼마 전에 제가 퀴즈 냈었던 그 <laughs> 예술 작가가 통조림 안에다가 자기 이거 담은 거, 이 말이 난 깜짝 놀래. 진짜 왜 이런 짓을, 왜? 이 통조림이 이탈리아 미술가 피에로 만초니의 예술가의 똥이라는 작품입니다. 그 트라우마가 채 벗어나기도 전에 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. 정말 예술 작가들을 이해할 수가 없어. 이 제목이요, 코미디언이래요. 예, 자, 한번 쭉 읊어드리겠습니다. 세계적인 미술품 판매 전시회에 등장한 이 작품이 약 1억 4천만 원이라는 가격에 판매가 됐는데, 한 행위 예술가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이 바나나를 먹어치웠어요. 예술 작품인데. 그래서 화제가 됐어요. 얼마 전에 기사로도 나왔었습니다. 그럼 작품을 돈 주고 산 사람이 뭐가 되냐? 이거 먹어 없어졌는데. 애초에 바나나는 썼기 때문에 다른 바나나로 대체할 수밖에 없었다는데요. 구매자는 바나나를 산 게 아니라 작품의 개념이 담긴 증서를 구입한 게 된다고 합니다. 야, 실체가 없는 개념 미술의 세계다. 아, 정말 개념 챙겨야 됩니다. 예, 개념을 산 거예요. 그 예술 작품의 개념을. 참, 하지만 우리 잼라이브는요, 개념 같은 거 팔지 않습니다. 실제로 문제를 해가지고 맞추면 상금 드리잖아요. 잼라이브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